네, 친구들 안녕. 우리 덧셈 사 주차 마지막 시간이에요. 덧셈 사 주차 사 다시 사 차시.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학습 컨텐츠에서 신나는 영상 듣고 올 수 있도록 해요. 자, 우리 사 차시 때는 뭘 할 거냐면 친구들이 덧셈 사 주 동안 배운 것을 선생님 얼마나 잘 배웠는지 확인하는 시간인 거예요. 이제 덧셈, 우리 덧셈과 이제 헤어지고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과목을 들어갈 거예요. 쌤이 왜 말이 빠르고 흥이 나냐면 숫자송을 듣고 왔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지금이라도 안 들었다면 늦지 말고 빨리 듣고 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이 한 달 동안, 자, 우리 이 사 주 동안 얼마나 잘 배웠는지 확인하는 마지막 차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구체물이 있어요. 구체물을 총 몇 개인지 계산하는 거라고 했어요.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숫자 오를 적고 이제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그대로 붙여준다는 것을 배웠었죠. 근데 이게 조금 이렇게, 이렇게보다 계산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삼백 더하기 이백이니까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 노래처럼 이제 들리죠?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 한 다음에 백의 자리 삼과 이를 더하면 삼 더하기 이식이 되는 거예요. 이 식은 삼 더하기 이는 오 해서 오백을 구하는 거예요. 다음 문제는 뺄셈이에요. 야, 이거는 저희 덧셈만 배웠는데 왜 뺄셈이 나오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거는 교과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하지만 저희는 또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과 한번 배워볼게요. 지금 육백 빼기 이백인데 그럼 이 친구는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나, 둘, 셋, 넷 하면 사, 네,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을 하면 사백이 되는데 우리는 식을 통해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계산하는 것은 조금 이제 쉬, 쉬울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재밌게 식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육백 빼기 백이라 했어요. 근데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이기 때문에 영, 영을 하면 이 식도 결국에는 육백이 이가 되는 거예요. 육백이 이이기 때문에 육 빼기 이는 사, 사가 나오는 거예요. 사백. 네, 친구들 잘, 이, 이 문제를, 이 문제가 지금 아직 낯설다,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 주차, 학습 컨텐츠 올라오는 이 주차의 일 차시부터 사 차시까지 다시 배우고 선생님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올 수 있도록 해요. 친구들 안 되면 진짜 혼나요. 자, 우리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문제 세로셈이에요. 칠백 더하기 이백이라 했는데 선생님이 세로셈을 할 때 강조하는 게 있었어요. 뭘 강조했죠? 네, 네. 격자. 거꾸로 말하면 자격이네요. 자, 세로셈을 하려면 격자의 자격이 있어야 된다. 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해요. 자, 우리 칠백 더하기 이백도 자, 격자를 그려볼게요. 자릿수에 맞게. 자, 그러면 일의 자리끼리 계산하고 십의 자리끼리 계산하고 결국엔 영 더하기 영, 영 더하기 영, 칠 더하기 이를 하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칠 더하기 이를 하면 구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강조했던 게 자릿수. 수 맞게. 네, 자릿수 안 맞게 하면 엄마한테 맞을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구백 빼기 오백이라고 했어요. 이 친구도 격자를 내린다면 결국에는 영 빼기 영이 되는 거예요. 영 빼기 영은 영, 영 빼기 영은 영, 구 빼기 오는 사 되는 거예요. 만약에 쌤이 두 번째로 강조한 자릿수에 맞게 만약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거는 앞에 수가 구백이 아니라 구천이 돼가지고 팔천오백, 사백과 다른 결과, 무지막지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릿수에 맞게 하는 거 잊지 말아요.